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13장 17절에서 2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거짓 여선지자들을 향해 강력히 경고하십니다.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면서 온갖 주술적인 행위로 사람들의 영혼을 사냥했습니다. 보리쌀 두어 움큼과 떡 몇 조각을 얻기 위해서 백성에게 거짓을 전하며 하나님을 욕되게 했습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야 할 선지자가 오히려 죽어가는 영혼을 방치했을 뿐만 아니라 거짓말을 지어낸 건강한 영혼을 죽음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하나님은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거짓 선지자가 자신의 영혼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하나님 뜻을 바르게 전하는 사람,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이 바로 참된 선지자입니다. 거짓 여선지자들은 의인의 마음을 근심하게 만들고 악인들을 부추겨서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더는 주술적 행위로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지 못하게 하시고 헛된 환상을 보거나 거짓된 점괘를 다시 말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새를 잡듯 사냥한 영혼을 놓아주시고 자기 백성을 건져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불의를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정의를 실천하십니다. 거짓의 올무에 걸린 영혼들을 건져내시고 하나님 백성을 현혹한 자들은 징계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정의로 다스리고 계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도 거짓에 현혹된 자들이 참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가족이, 자녀들이, 교회 공동체가 거짓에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혹하게 하는 일은 마귀의 일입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전달하는 메시지, 내가 하는 행동이 혹시 다른 사람을 현혹케 하는 모습이 아닌지를 잘 살피고 매사에 언행심사에 주의를 기울이고 성도다운 언행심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